사용자 함수를 이후에도 꾸준히 만드시려면 뭐 프로젝트 이름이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고요. 아래쪽에 프로그램 형식은 자동 할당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창에서 맨 아래쪽에 보시면 사용자 function 및 function 블록이라는 게 있거든요. 거기 오른쪽 버튼 눌러서 function 블록 항목 추가해서 function 블록, 이름은 우리 flick 타이머 할 거니까 FL I C K flick 타이머 flick T on이라고 할게요. 어, 어떤 거 만들려고 하는 거냐면 사용자가 시간값을 주면 그 시간값에 의해서 바로 on 됐다가 off 되는 이런 점멸이 되는 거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이 타이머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주기니까 요게 이제 완료 신호로 세팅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Flick T on. 그리고 이엔이랑 이엔오 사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얘네들이 함수 모양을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고 함수 이름이 있고 입력 라인이 있고요. 출력 라인이 있는데 이 함수를 돌릴 거냐 말 거냐 하는 enable 신호, en 신호가 앞에 하나 무조건 붙고요. 출력 신호가 en out 신호가 있습니다. en out 신호가 있는데 앞에다가 접점을 달았는데 이 신호가 그대로 출력에 나오게끔 하는 게 en out이에요. 이엔에 들어온 신호가 그대로 en out에 나오게끔 해서 뒤쪽에도 뭔가 연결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구조가 en, en out입니다. 그래서 저는 좀 사용하는 게 편해서 en, en out을 사용을 클릭을 할 거예요. 뭐 여기 비밀번호도 있죠. 어, 이 사용자 함수를 만들 때 내가 비밀번호를 넣어놓으면 다른 사람이 소스를 못 읽는 거죠. 여기 소스 보호도 있죠. 피엘씨로부터 소스 읽기 불가 뭐 이런 게 있죠. 이걸 체크해 놓으면은 그 함수의 파일로 하면은 파일은 있지만 나중에 데이터를 읽어 들였을 때 소스가 안 보이는 거죠. 어쨌든 비밀번호는 놔두시고 일단 사용자 function function 블럭에 들어오셔서 어, 요거 안에 들어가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local 변수 프로그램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만들 거는 어떠한 것들을 변수로 둘 거냐면 시간을 on off를 해야 되니까 on time이라는 변수 하나 만들 거고요. 하고 off time, off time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 거고 횟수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횟수. 그래서 count ct 이렇게 반복 횟수 몇 번 깜빡일 거냐, 그리고 리셋, 이러한 신호를 입력단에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고요. 출력단에는 아웃 신호가 있겠죠. 여기는 아웃 신호. 그리고 어, 완료가 몇 번 카운트, 몇 번째 지금 counting이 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current value 씨티 값, current value, 씨브이 값. 그리고 이 함수가 완료가 됐으면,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게 삼 번이다, 세 번이었다. 그럼 세 번이 완료가 됐으면 완료 신호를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compl 뭐 이런 함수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local 변수 안에다가 local 변수 들어오셔서 컨트롤 L키로 이렇게 여러 칸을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입력단 변수의 종류를 보시면 기존에는 variable하고 variable external만 있었는데 지금은 variable input, output, in out이 있죠. 그래서 variable input에 on time, off time 아니면 한글로 쓰셔도 됩니다. 그냥 on, on 시간, off 시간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데 저는 영어로 할게요. 그냥 on time, off time, 이왕이면은 off, on, on time, count s, ct. 근데 요 타입은 시, 어, 시간 값이라서 word로 잡아줄 거예요. 요것도 word, 얘도 word, 얘도 word. 그리고 reset, reset, 리셋 값 비트로 잡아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은 variable 다 input으로 하셔야 돼요. Variable input, input, input. 여기에 만드는 거에 따라서 그대로 만들어지죠. 아웃풋으로 만들 건데 아웃풋 아웃풋에는 어, out signal out 비트 on off 하는 신호예요. 이것도 아웃풋 아웃풋. 그리고 현재 값 씨브이, 현재 몇 번 카운트 했는지 씨브이 값을 word로 잡아줄 겁니다. 그리고 완료 신호, complete 신호, compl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비트 신호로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설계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함수를 내가 앞으로 만들어 쓸 건데 이렇게 설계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에 오셔서 프로그램은 여기 flick T on의 프로그램을 얘기하는 겁니다. Local 변수를 보시면 우리가 지금 방금 전에 등록해놨던 변수들이 뜨죠. 그래서 시작 신호가 들어오면, 스타트 신호가 들어오면 램프, 얘는 우리가 벌써 시작하자마자 먼저 on을 먼저 한다고 했잖아요. On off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를 ramp on으로 만들 거예요. 십 번 에프 투, 에프 쓰리 ramp on이 되면 타이머 T on 램프 off 지연. 근데 여기에서 시간을 변수를 줄 건데 우리 아까 변수 중에 off time이라고 이름을 줬죠. 여기다가 off time. 상수를 주는 게 아니라 외부로부터 받아온 값을 대입을 한다 이거예요. 아, on time이네. On time. 램프 on 지연, on time. 말이 헷갈려서 그런데 이거는 타이머 백 밀리세컨 타이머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램프 on 지연이 나온 다음에 타이머 하나 더요. on off를 해야 되니까요. 램프 off 지연 off time, 이것도 백 밀리세컨 타이머요. 이제 우리가 이거 점멸을 하려면, 실제 출력이 나오게끔 하려면 램프 on으로 아웃에다가 신호를 줄 거고요. 여기는 비접점으로 램프 on 지연 잘라주면 되죠. 처음에 켜졌다가 이 시간만큼 켜져 있다가 꺼지겠죠. 그리고 여기를 램프 off 지연 이렇게 잘라주면 이 신호가 나오면은 타이머가 죽으니까 다시 램프가 켜지겠죠. 여기 on time만큼 램프가 켜져 있는 거고 off time만큼 꺼져 있다가 다시 켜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깜빡이는 동작이 완료가 된 거죠. 스타트 신호가 들어와 있다고 하면 무한 반복 신호가 된 거죠. 개수를 세야 되겠죠. 근데 개수가 on, off에서 요걸 세야 되는데 off 지연이니까 요거 개수를 세면 되겠죠. 램프 off 지연으로 개수를 세도록 하겠습니다. A 접점으로 카운터 에프 십 번 씨티유 반복 횟수. 이건데 외부에서 받아와야 돼요. 이거를 씨티로 받아오겠습니다. 씨티 카운트 씨티. 씨티 값은 아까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in-out에 있는 변수. 그럼 씨티가 들어오면 이 반복 횟수가 원하는 만큼 됐으면 더 이상 램프를 킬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반복 횟수로 잘라줄 거예요. 더 이상 깜빡이지 못하게. 카운터가 원하는 횟수만큼 됐으면 반복 횟수로 끊어서 더 이상 안 되게끔 할 거예요. 그런데 외부에서 몇 번 깜빡였는지 알아야 되니까 항상 on 접점으로, 항상 on 접점이 어제 underbar on이라는 게 있었죠. move 반복 횟수를 current value 씨브이 값에다가 저장을 할 거예요. 이 카운트 값을 외부에서 읽을 수 있게끔 만들어 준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반복 횟수가 나오면은 이 함수가 일을 다 마친 거니 반복 횟수로 완료가 됐으면 컴플 신호를 줄 거예요. 그리고 함수가 다시 시작하면은 카운트가 리셋되게끔 저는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스타트 신호가 들어오면 P 접점으로 리셋 코일 반복 횟수를 하려고 해요. 이렇게 만들면은 어, 원하는 함수가 구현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든 다음에 메인 프로그램 오셔가지고 원래 있던 여기 우리 그 위쪽에 스캔 프로그램에 new program 있잖아요. 여기 오셔서 엔터 쳐서 엠 제로 그런 다음에 가지고 오시면 돼요. 지금 이거 자체는 이 안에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flick T on을 응용함수가 Shift 에프 칠 번으로 단축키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Shift 에프 칠 번, 그럼 여기에 flick T on이라는 게 있죠. 찾았으면은 요거 확인. 이 함수를 사용을 하려면 메모리를 할당을 받아야 되는데 메모리 할당 받는 것을 instance라는 객체, instance라고 해가지고 메모리를 하나를 할당 받겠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local로 받아도 되고 글로벌로 받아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지금은 그냥 local로 받을게요. 여기 있는 instance를 이름을 달리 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뭐 램프 일 번 점멸 flicker 이렇게 이름을 따로 별도로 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그냥 있는 대로 줄게요. 확인. Flick T on variable 확인. 그래서 스타트 신호를, 아, enable은 그냥 달아주고요. Enable은 선 항상 on 접점 아니면 그냥 연결하셔도 됩니다. 그냥 연결하셔도 되고 이 부분을 엠 제로를 줄게요. On time을 내가 일 초를 주겠다 그러면 십을 주면 되는 거고 off time은 이 초를 주겠다 그러면 이십을 주면 되는 거고요. 얘를 세 번만 깜빡이겠다 그러면 삼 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리셋 신호를 동일하게 줘도 되고 다르게 별도로 줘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리셋 신호를 저는 동일하게 엠 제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웃풋에다가 코일로 실제 램프를 다룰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 특정한 어드레스 안 주고 그냥 자동 할당으로 줄게요. 그리고 씨브이나 complete 이런 값들은 별도로 해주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이런 걸 어떻게 쓰냐? 다음번에 A 접점에서 instance inst 점 하면은 요게 instance 메모리 잡힌 거거든요. 거기에 점을 누르시면 여기에 있는 값들을 다 가져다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instance 점 complete 쭉 내려와 보시면 complete가 위에 있죠. 이 신호가 들어오면 이 신호는 어디냐? 요거 말하는 거예요. 이 신호가 들어오면은 에프 칠 번, 에프 구 번 다음 동작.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시뮬레이터를 실행을 시켜 보시면 엠 제로를 제가 on을 만들면 바로 켜져. 한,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초 지나서 완료 신호가 뜨죠. 완료 신호가 떴죠. 이렇게.